와, 대박. 좋다. 아, 물 나오네. 아, 여기 물도 화장실도 개방이 되어 있네요. 좋은 장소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니 그때 제가 말씀드렸던 장소, 처음에 촬영했던 장소에 오른쪽에는 이렇게 여름을 대비해서 이제 영업을 하는 장소가 되겠고, 이 왼쪽은 노지 차박을 할 수 있는 해변가가 되겠습니다.
정말 좋네요.
와, 여기도 진짜 캠핑 많이들 하신다. 무료 캠핑 자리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많네요. 와, <laughs> 와, 대박. 좋다. 거의 대부분 카라반 자리다. 야, 여기는 완전 카라반 캠핑 자리네. 와, 이거 화장실이구나. 야, 여긴 카라반 성지네 완전. 그지? 저 나무 밑에도 텐트 설치하고. 피서철에 오면 진짜 좋겠다. 아, 카라반 뭐 각종 캠핑카가 많이 왔네요. 아, 시원하다. 잠겨 있을걸? 아, 역시 이런 장소가 있네요. 자, 물도 나와? 물 틀어봐봐. 틀어봐봐. 여기 물도 나와. 나와? 아, 물 나오네. 아, 여기 물도 화장실도 개방이 되어 있네요. 화장실 개방 안 돼 있다고 해서 와봤는데 화장실도 개방이 되어 있습니다. 캠핑 자리 진짜 좋습니다. 양양 쪽 여행 오시게 되면 이 장소로 캠핑장 피칭을 하셔가지고 무료로 캠핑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야, 이 넓은 장소가 다 무료라니. 곳곳이 캠핑 자리다. 아, 이 나무 밑에는 진짜 명당 자리네. 뭐 퇴실 시간 따로 정해져 있는 것도 아니고 자리만 잡으면은 365일 있어도 전혀 문제 없겠다. 구독자 여러분들께 이 장소를 안내해 드린 만큼 여기 오시게 되면 클린 캠핑 꼭 부탁드립니다. 왜냐하면 여기도 양양에서 관리하는 장소라서 지저분하게 쓰거나 쓰레기를 방치하면 막히게 될 것 같네요. 와, 여러분들 보이시나요? 여기는 캠핑카 카라반을 전용으로 주차할 수 있는 공간 되겠습니다. 와, 여기는 카라반들이 장박을 하는 공간으로 지금 이용하고 있는 것 같은데, 혹시라도 이쪽 지역을 이동하셔서 카라반 캠핑을 하기에는 정말 좋은 장소 같네요. 주차장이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양양에서 차박 캠핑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자리를 제공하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이쪽 구역도 한번 영상에 담아서 여러분들에게 정보 제공해 드리도록 할게요. 여기도 주차장이긴 한데 이렇게 자리를 피칭하고 이 아래로 내려가면 바로 캠핑장이 나오네요. 우와, 진짜 좋다.
아, 나무 그늘 시원하겠다. 아, 여기 진짜 카약의 명소네. 그 자리에 주차한 다음에 카약이나 이렇게 해수욕을 즐기기엔 진짜 좋은 장소다. 소로길을 걸을 수 있는 이렇게 장소도 있고, 이렇게 물이 깊지 않아서 가족과 함께 해수욕을 즐기기에는 정말 좋은 장소네요. 아, 여기 남녀 화장실도 준비가 다 돼 있네. 화장실도 휴지까지 준비돼서 깨끗합니다. 아, 여기는 주차장인데 비용을 따로 받나? 아, 여기는 이용을 할 수 있는데, 야, 여기 주차요금이 무료네. 장박은 불가능하지만 이렇게 와서 주차를 한 후에 가까운 곳에서 화장실도 이용하고 서핑이나 해수욕을 즐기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이런 장소가 있었구나. 참 좋네요. 이 장소도. 자리는 널널하고 주차 후에 진짜 좋네요. 바로 앞에 이렇게 해수욕도 즐길 수 있고, 아, 너무 좋습니다. 물도 잔잔하니 캠핑하기엔 더 나이 없네요. 이렇게 좋은 장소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니 정말 좋네요. 샤워실은 안 될 것 같은데, 아, 아직 잠겨 있네요. 되게 좋다. 화장실도 다 열려 있구나. 아, 화장실 휴지까지 다 준비가 돼 있고 참 좋은 장소입니다. 여기 주차장 위치는 여기가 되겠습니다. 여기 맞은편으로 오시면 이렇게 무료로 차박할 수 있는 장소가 나오네요.
오늘 노을캠핑TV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도 알찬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노을캠핑TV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